예, 우리 말씀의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성령의 임재다. 성령의 임재는 뭐냐? 임하여 계신다. 성령께서 임하여 계신다, 이 말입니다. 자, 성령의 임재는 왜 우리에게 놀라운 사건이냐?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성령은 하나님이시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인데 여기 삼위일체 중에 영, 영으로 계신 어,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 우리 안에 와 있다. 하나님이 와 있는다라는 이 개념이 없었고 그런 일도 잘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왕들이나 선지자를 기름 부어 세울 때에 그들 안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긴 했지만 성령이 실제로 사람 안에 임하여 거하시는 역사는 잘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성령께서 임재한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성령이 임재하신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사건입니다. 어디에 임하여 계시느냐? 어떤 시공간에 임하여 계신 것이 아니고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신다라는 겁니다. 예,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물리학이나 생물학이나 이것이 아무리 발달해도 사람 속에 있는 이 영혼에 대한 것은 아직 아무것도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영혼이 있다는 사실을 부인한 사람은, 부정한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영이 있습니다. 또한 혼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죠. 생각하는 것이나 기억하는 것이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부분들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이 어디에 와 계시냐? 우리 영혼 안에 들어와 계신다. 그래서 성령이 들어오셔서 뭘 하느냐? 우리의 양심을 만지고 우리의 생각을 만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으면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성령께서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놀라운 사건이다. 그전에는 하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 일도 없고 하나님 우리 안에 오시는 일도 없고 우리 죄인과 함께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 성령의 임재는 왜 이루어져야 하느냐, 이제 이렇게 묻게 됩니다. 성령의 임재는 이거 완성되어진 완전한 몸의 비유입니다. 다시 말하면 완성되어진 완전한 몸은 언제 입는 거예요? 천국 가면, 그죠? 하나님 나라 가면 완성되어진 완전한 몸을 입는 거죠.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완전하지 않습니다. 예, 완전하지 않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보증수표라, 보증수표라 하는 겁니다. 보증수표는 수표 자체가 완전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보증할 때에 다른 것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예, 어음과 같은 거죠. 예, 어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채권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것 자체로 돈의 역할을 하지 못하지만 그걸 바꿔 쓸 때에 온전히 돈으로, 돈의 가치로 쓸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령에 임재한 우리의 몸, 지금 우리는 이 몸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완전하지 않죠. 그래서 우리 우리 여사님들은 제일 힘든 게 삼시세끼 밥해 먹는 게 제일 힘들고, 형제들은 제일 힘든 게 자기 욕심을 제어하는 게 힘들고, 거의 자기 생각대로 살고자 하는 이 몸이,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이 몸을 제어하는 게 힘들다. 그러니까 이 몸이 완전치 않죠. 근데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데 말을 안 듣는다. 말을 안 듣는다. 완전한 몸을 입을 때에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완전한 그 몸은 언제 입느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입는 거죠. 그 하나님 계신 곳에 우리가 가서 갈 때에 그때에 온전한 몸을 입는 거죠. 그럼 지금은 온전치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온전치 않은 몸에 보증수표를 뭘 받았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보증수표를 그걸 받았다고요. 완전치 않은 몸에 보증수표를 받았으니까 그 천국에 들어갈 그 확신을, 보증수표를 뭐로 받았냐? 예수 그리스도 받았는데 그걸 어떻게 보여주시냐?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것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효력이에요. 우리에게 나타난 효력이에요. 표시예요. 우리가 천국 가는지 구원받았는지 예수님의 자녀가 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어떻게 아느냐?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는, 그게 뭐다? 그게 보증수표라는 거죠. 근데 이 보증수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왜 완전하지 않냐? 그 보증한 것이 완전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우리가 완전하지 않다는 거죠. 이해가 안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건은 완전한데 우리가 아직 육체를 입고 있어서 완전하지 않고 우리가 욕심에 끌리니까, 세상의 생각들에 끌리니까 완전하지 않은 거죠. 그렇지만 완전하지 않지만 보증수표이기 때문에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구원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완전한 썩지 아니할 몸, 욕심에 이끌리지 않을 몸을 입게 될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방법이 뭐냐? 성령의 임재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고 우리 안에 죄의 길로 가면 내 욕심을 따라 내가 원하는 대로 걸어가면 찔리게 하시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알게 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투영해 주는 거예요. 그림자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보증되어진다 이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보증수표로 뭘 받았다고요? 성령을 받았다고요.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자요 누가 계시면 누가? 유지우 누가 계시면? 누가? 또 하나 더 얘기해봐라. 종류대로 다 얘기해봐봐. 조혜준 누가 계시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자, 그럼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믿음으로 압니까? 그렇죠. 믿음으로 알죠? 와, 대단하시네. 믿음으로 압니다. 믿음으로 성령이 계신 줄을 압니다. 그죠? 근데 우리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느낍니까? 예? 우리 양심 안에 최소한 양심은, 그래도 최소한 양심은 있다는 거예요. 최소한 양심에 있어서 내가 죄의 길로 가는지 잘못된 길로 가는지 느끼는, 찔린다는 거죠. 근데 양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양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양심이 굳어져서 자기들 죄를 짓고 악한 길로 가고 있으면서도 당당하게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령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임재하신다. 우리 안에 오셔서 거하신다라는 거죠. 이 장 일 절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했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르매, 오순절 날은 무슨 날이냐? 오순절 날은 무슨 날이냐? 이 장 일 절 합니다. 오순절 날이라는 것은 이게 오십을 얘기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오십 일. 그러니까 예수님 부활하시고 오십 일이죠. 그 예수님께서 언제까지 제자들에게 보이셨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였습니다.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고 승천하셨는데 그 뒤에, 그 뒤에 일주일 뒤에 지금 오순절 날이 임하고 그 오순절 날에 이르고 오순절 날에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다 같이 모인 곳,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했습니다. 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그들이 기도하고 성령을 기다렸죠. 이 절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했습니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다. 이게 처음에 뭡니까? 소리가 있어. 소리가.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임하실 때에, 하나님 임하실 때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하실 때 소리가 있죠, 소리가. 근데 이 소리는 뭐냐? 세상의 소리를 다 없애는 소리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훈련들을 해야 되냐면 세상의 소리는 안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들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어, 목사님, 하나님께서는 목사님한테 말씀하고 사모님한테 말씀하고 어, 기도하는 사람들한테 말씀하고 우리는 왜 말씀하지 않습니까? 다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가 안 듣는 거죠. 왜 안 들, 안 듣겠습니까? 다른 소리를 너무 많이 듣습니다. 세상의 소리를 너무 많이 듣고 자기 욕심의 소리를 너무 많이 듣고 자기 마음의 소리를 너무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양심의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거죠. 세상에 죄 짓는 사람들은 그러면 성령은 없어도 양심은 있죠. 그럼 왜 죄 짓겠습니까? 양심의 소리조차도 듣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삼 절에 불의 혀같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했습니다. 들리고 소리가 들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보였습니다. 눈에 보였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하시는 역사들이 보입니다. 근데 우리는 왜 잘 보지 못하느냐? 세상에 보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핸드폰을 좀 멈춰야 돼요. 컴퓨터 보는 것들 좀 멈춰야 돼요. 세상에 즐거운 것들을 보는 것들을 좀 멈춰야 돼요. 멈추고 하나님 하시는 일들을 보기 시작해야 합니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것은 각 사람 위에 있습니다. 각 사람 위에. 성령은 하나이신데 각 사람 위에 각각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성령은 한 분이신데 한 분이신데 각 사람에게 각각으로 있다. 각각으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이 성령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겁니다. 한 분이시지만 나는 성령님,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은 나와 일대일로 만나주시는 겁니다. 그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우리가 의사를 만나려면 병원에 가야 되죠. 근데 어, 나도 만나야 되고 저 사람도 만나야 되고 줄을 서고 시간을 예약하고 해야 되지만 성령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우리가 언제나 만나려고 하면 만나, 만날 수 있고 들으려면 들을 수 있고 보려면 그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성령이 각 사람 안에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자기 뜻대로 살지 말고 성령에 이끌리시는, 이끌리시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서 한번 봅시다. 성령에 이끌리는 삶을 삽시다. 그러면 성령은 이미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거죠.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겠다 하면 이미 우리 안에 와 계신 것이고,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깨달아지고 이 말씀을 들을 때 찔리면 이미 성령이 우리 안에 작용하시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것은 뭡니까? 성령께서 작용하셨다라는 거죠. 믿는 것은 내 힘으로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내 힘이 아니고 믿는다라는 존재를 내가 믿겠다고 할 때에 존재를 알게 하신 이가 누구냐? 성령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도 누가 주셨냐? 성령, 성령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사 절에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자, 다 성령은 있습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다라는 거죠. 성령을 받긴 받았는데 여전히 내가 보는 대로 보고 내가 듣는 대로 듣고 내 생각대로 행하니까 성령의 충만이 아니다. 성령의 충만은 뭐냐? 내 생각이 내려가고 내가 듣고 내가 보는 것이 내려가고 하나님의 뜻에 이끌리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성령에 이끌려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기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했습니다. 엘리야가 주여 나를 죽여주십시오. 내가 죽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나무 밑에 앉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그에게 먹이시고 그를 이끌어 가십니다. 어떻게 이끌어 가시냐? 성령에 이끌려서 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함 받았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이제 내가 내 뜻대로 살았던 삶들을 청산하고 성령에 이끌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성령에 이끌리는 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오 절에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우거하더니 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역사인데 성령의 첫 번째 역사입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어, 눈먼 자를 보게 하고 그런 자들, 그런 역사들 많이 보이지만 이제 첫 번째 역사가 뭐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에서 왔다. 천하 각국, 그러니까 각각 나라에서 왔는데 그들이 이 언어를 듣게 된다는 거죠. 육 절에 이 소리가 나매 그들이 기도하고 방언으로 말하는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했습니다. 여기 각각 자기는 누굽니까? 예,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죠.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소리로, 자기 언어로 누구의 말하는 것을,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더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제자들은 갈릴리 그 지역에 살던 사람들입니다. 각국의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을 하니까 그 말을 듣는 자들이 자기 언어로 듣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는요, 우리 지혜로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해보면 참 사람의 지혜로 할 수 없는 것들을 봅니다. 따라합시다. 전도는 사람의 지혜로 할 수 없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겁니다. 사람의 지혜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물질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된다라는 거죠. 칠 절에 다 놀라 기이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들인데 어떻게 말하는 것들을 어, 들어보니까 다 우리 고향 말로 하느냐, 우리 지역 말로 하느냐, 이거 알아듣겠다 하는 거죠. 팔 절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했습니다. 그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지금처럼 뭐 네트워크 발달해가지고 뭘 어, 조회를 해서 공부를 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각 지역의 방언을 말할 수 있느냐. 구 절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십 절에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십일 절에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했습니다. 뭘 듣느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듣는다는 거죠.
예, 그러면 이들이 과연 뭘 말하였을까? 지금 뒤에 이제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하는 것들을 들어보면 알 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사랑하셔서 사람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메시아를 보내겠다 약속하셨고 그 메시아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도다. 이제 그걸 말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온 각 전, 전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이 언어를 듣게 되더라 했습니다. 예, 이스라엘이 어, 보면 지중해를 끼고 있습니다. 지중해를 끼고 있는데 지중해가 아시아와 유럽과 아프리카 그 연결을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게 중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기에 참 좋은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각국의 나라들이 모였는데 이 언어를 다 듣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결국 누가 높아졌느냐? 이들이 방언을 말한 것이 높아졌느냐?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하신 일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전도를 잘 했는데 전도에서 하나님은 없고 우리 목사님이 잘한다, 어? 권사님이 잘한다, 전도한 사람이 잘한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전도한 사람을 소개하고 목사를 소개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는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한 사람들은 교회에 데려오고 교회에 데려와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심어줘야 돼요. 십이 절에 다 놀라며 의욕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십삼 절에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저희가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했습니다. 예, 각기 자기 나라의 언어로 듣는 사람들은 이해가 되니까 아, 이 사람들이 이런 말로 하는구나 이렇게 듣겠지만 그 말을 모르는 사람들은 다른 나라 말로 하니까 어? 왜 저런 말을 하지? 이상한 소리를 하는구나, 술에 취했네 이렇게 보았던 거죠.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오해들을 많이 겪습니다. 때로는 믿음의 삶을 사는데 어떤 사람들은 비방하고 인간적이라고 손가락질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되냐? 하나님 바라보고 어디에? 성령에, 성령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때로는 성령에 이끌리는 삶을 살 때에 우리가 손가락질 당하고 비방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 사람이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고자 몸부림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막 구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시오. 이렇게 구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사는 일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방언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사는 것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능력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인간적인 뜻대로 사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성령을 받았다 하면 성령에 이끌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면 더욱 성령이 원하시는 대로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도 안다, 성경도 안다, 하나님도 안다, 말씀도 안다. 그런데 왜 자기 삶대로 삽니까? 자기 생각대로 삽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령 충만함이란 내가 내 뜻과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삶들을 청산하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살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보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청산하고 내 뜻대로 살았던 것들, 내 생각대로 살았던 삶의 습관들을 회개하고 성령이 원하신 대로 살 때에 참된 성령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